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2024년 12월 7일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여러분, 살아가면서 참 수많은 사건, 사고를 보고 또 만나보고 하다 보면 그때는 잘 안 보이던 게 지나고 나면 그런 잘못된 것도 보이고 순간순간 찰나찰나들이 다 보일 수가 있죠. 그래서 사람은 언제나 항상 매 순간 겸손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복된 삶을 사는지 함께 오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겸손한 사람은 언제 어디에서라도 그 사람의 복도 가지고 있고 주위에서 주는 축복도 받고 또한 본인이 성실하게 살면서도 또 높은 자리에 있으면서도 많은 일을 하고 있으면서도 늘 겸손하게 살아간다면 본인 스스로도 마음에 허무하고 또 성취감도 맛보고 감사하게 살아가고 또한 그 따스한 마음들이 점점 점점 확장이 되어서 나중에는 큰 나무가 되어 수많은 생명들을 쉴 수 있는 그런 큰 그늘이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특별한 사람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가 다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분 한 분 한 분들이 다 귀하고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인식한다면 본인 자신에게도 겸허하고 또 상대방에게도 겸허하게 살아갈 수가 있죠. 그래서 성찰이라는 시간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사람은 언제라도 항상 내 마음 안에 존귀하는 마음, 내가 나를 귀하게 여기는 마음, 내가 나를 사랑하는 마음, 이런 마음이 충만할 때 상대방도 사랑하는 마음이 함께 우러나오죠. 그러나 억지로 귀하게 대해야 되고 존경해야 되고 이렇게 억지로는 되는 것이 아니라 인품이라고 하는 것도 자연스럽게 스며 나오잖아요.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귀한 것을 귀하게 여길 줄 알 때 늘 귀함이 함께 있습니다. 그러나 받은 복을 귀한 줄도 모르고 함부로 내치어버리면 자기는 그 복을 받을 자격이 없는 거죠. 그래서 자연에 의해서 저절로 교통정리가 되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삶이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있는 이 존귀함을, 귀함을 소중히 여겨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떤 경우라도 남 탓하거나 누구 때문에 이렇게가 아니라 항상 자신을 돌아볼 줄 아는 그런 겸허한 마음이 본인도 살고 주위도 살고 모두가 살아가는 그런 숨은 사랑의 비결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겸손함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면서 저도 여러분도 지난 모든 삶에 감사하고 또 지금에도 감사하고 앞으로도 감사하면서 어떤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늘 겸손하게 모두를 귀하고 소중히 여길 줄 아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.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 힘내시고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